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린 블랙핑크 콘서트를 보러 간 한 해외 팬이 예매한 좌석이 없었다며 주최 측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현지 매체에 따르면 지난 삼월 K팝 팬인 말레이시아 변호사 나스 라흐만은 쿠알라룸푸르 부킷 자릴 국립경기장에서 열린 블랙핑크 콘서트 티켓 두 장을 예약 구매했습니다. 그러나 실제 공연장에서 그가 구매한 좌석 중 한 좌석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이에 라흐만은 좌석이 한 개밖에 없어서 공연이 진행된 두 시간 내내 나는 선 상태로 공연을 봐야 했다며 공연 주최 측에 티켓 금액 환불과 예약 과실에 따른 피해 보상을 요구했지만 합의하지 못했습니다. 결국 라흐만은 티켓 환불과 보상을 요구하는 한화로 약 삼천만 원에서 최대 약 삼억 원 상당액의 소송을 제기하기로 한 겁니다. 하지만 그는 이번 소송을 결심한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라며 내가 이 문제를 그냥 넘어간다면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도 같은 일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.